시작한 이유는 이번 팬데믹으로 그동안 내가 바빠서 못했던 일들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내 코어 컨텐츠를 찾는 데 어떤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마음 정리하는, 연말에 마음 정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시작한 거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좋았던 점은 이 책을 읽으면서 그냥 흘려버리고 놓아버리는 거에 대해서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 그냥 말로는 알았는데 이 책을 보면서 왜 흘려보내야 되는지, 아니면 놓아버리면은 그게 얼마나 더 마음이 편한지, 그리고 문제를 보지 말고 원하는 걸 보라는 말의 뜻을 대충 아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뜻인지 이제 깊이 좀 더 알게 됐다는 거. 그리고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 같다는 거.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laughs> 다른 방향으로 보면 그게 충분히 문제가 아닐 수 있는데 사람들은 그걸 문제로 바라보잖아요. 응?
네.
그리고 일어나야 할 일은 일어나도록 해야지 인생이 흘러가는데 자꾸 무언가를 잡으려고 그러는 거?
네.
예를 들어서 저는 아이를 키우잖아요. 아이를 키우면은 아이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지가 스스로 배우는 것도 있고 자기가 실수하고 모르고 그러면은 부모로서 그냥 봐주기, 이렇게 바라봐주고 걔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어떤 부모는 쫓아다니면서 막 이거 하면 안 된다, 넘어지면 안 된다, 넘어지고 지가 깨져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 옆에서 잔소리하는 부모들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건 이제 그건 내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에 좀 자식을 키우더라도 좀 그렇게 키우거든요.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그게 제 스타일인 거고 뭐 누구를 판단할 수는 없는 거고 그게 뭐 또 좋다고 그러면 그러겠지만 아무튼 그거랑 이제 추천한다면 그 이유.
네네. 네.
사람들은 누군가 그 끝까지 붙잡고 늘어져서 남의 인생까지 피곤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들은 자기가 문제가 없고 누가 누구 때문에 서로를 탓하면서 에너지를 낭비해요. 내가 봤을 땐. <laughs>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일이 있으면 자꾸 탓하면서 계속 말꼬리 붙잡고 그래서 이 말이 이 뜻이야? 이러면서 자꾸 되게 피곤한 사람들하고 저는 대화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어느 순간 뭐 이런 불편한 마음이 올라오는 분이 있으면, 이런 불편한 마음이 올라오는 분이 있으면 이 세도나 마음 혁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굳이 트러블이 생길 필요가 없어요. 이런 사람들끼리 만난다면. 제 생각에는 그래요. 좀 내려놓을 줄 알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좀 편하게 생각해 줄 수도 있는데 왜 내가 가진 생각만 맞다 그러지? 이렇게 생각하면 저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도 맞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 양면만 딱 black or white만 있는 그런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그래서 그런 좀 생각을 좀 이렇게 오픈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은 사람들?
네.
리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런 사람들이 그쵸. 이런 이 얘기가 귀에 들어와야 될 텐데. <laughs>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살면서 자꾸 자기가 왜 이렇게 막 답답한 마음이 들어오지? 불편한 거야. 근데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몰라요. 그러기 때문에 답답하고 힘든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몇 번 반복되고 '아 내가 바뀌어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쵸. 네.
그런 걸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공부도 안 하면서 계속 답답하니까 남들한테 다 얘기만 해. 인사이드에 뭔가 답답함을 어떻게 해소는 못하고 뭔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종교적으로도 의지를 하고 다 그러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내 마음이 편하고 이걸 아는 순간이 왔을 때 편해지지 않을까요?